교동짬뽕. 얼큰하면서도 맵고 진한 육수의 불맛과 탱탱한 면발이 일품인 전통 교동짬뽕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. 중화풍 불맛, 맛있게 화끈한 맛이라고 또 소개되어 있네요. 면과 육수에 대한 조리법이 나와 있습니다. 간단하죠? 2인분답게 면 2개, 육수 2개 들어있고요. 냉동식품이라 꽁꽁 얼어 있습니다. 육수는 중탕 요리법으로 요리할게요. 꽁꽁 면을 물에 담아서 손으로 하나하나 풀어 헤쳐줍니다. 끓는 물에 면을 넣고 휘휘 저으며 한 6분 정도 삶아주세요. 찬물에 담아서 면에 남아있는 전분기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면을 담은 그릇에 육수를 콸콸 부어줍니다. 조리는 아주 쉽습니다. 국물이 굉장히 진해 보이죠? 중탕으로 했더니 면에 짬뽕 맛이 잘 안 배이네요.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있습니다. 국물은 매운맛과 불맛이 났지만 국물과 맛이 따로 놀고 면도 따로 놀았습니다. 하지만 맛있는 맛이에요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집에서 저렴하게 짬뽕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국물까지 싹 다 먹었습니다.